경마는 무쵸와 1월 21일 일요일 서울 경마 예상을 시작하겠습니다. 서울 1경주 3번 슬램드래곤, 9번 새벽 불빛, 7번 레인스타, 8번 블러드 마운틴, 복병 2번 아놀드퀸. 다음 서울 2경주 5번 파사루봉, 6번 붉은 폭풍, 9번 한강글로리, 4번 성신천하, 복병 2번 성실역걸. 다음 서울 3경주 1번 선더 A1, 6번 뷰티원더풀, 7번 런던 빅토리, 8번 볼린, 복병 5번 찬이고. 다음 서울 4경주 2번 스파크 선더, 3번 레이디 코디, 4번 런던 퀸, 10번 스피어 골드, 복병 9번 제우시대. 다음 서울 5경주 7번 스타트렉, 5번 벌교이수, 3번 라운타 플레이, 4번 글로리 K, 복병 2번 학산마초. 다음 서울 6경주 2번 불화산, 4번 블랙벨트, 9번 에펠탑, 1번 그린필스타, 복병 3번 컴플리트 리더. 다음 서울 7경주 5번 이클립스베리, 11번 나노마신, 8번 나이스태양, 9번 새파랑, 복병 2번 일동박수. 다음 서울 8경주 2번 경주 중배당 이상 나올 혼전 경주로 편성되어 있습니다. 7번 펑크레이지, 10번 마이티탭, 6번 정우포에버, 1번 주몽천하, 복병 4번 템베거. 다음 서울 9경주 5번 황후최강, 8번 럭키바운스, 10번 바이킹하트, 2번 골든아너, 복병 7번 은빛돌풍. 다음 서울 10경주 2번 관악산 타이거, 5번 모닝다올, 9번 몬탁책, 1번 엔딩파이어, 복병 7번 투온특급. 마지막 서울 11경주 2번 라온자이언트, 11번 장상클리어, 5번 연희일출, 1번 레전드데이, 복병 9번 조이브라더. 이어서 부산 경마 영상도 많은 성원 바라겠습니다.